쭉쭉 들어가세요.
Keep spreading around for me, guys.
예, 왜냐면 문 잠궈야 돼.
나? 아, 날 알린다고? 어.
쟤는 땅을 파고, 코알라랑 같은 과인데 진화가 이제 다르게 된 거예요. 얘는 땅을 파고 들어가고 쟤는 나무 타고 올라가고. 달라졌어요.
웜뱃이 미쳐다 웜뱃.
뭔가 개 돼지 같아요. 둘 다 섞인 거.
어? 여기 애기 있어.
와, 애기야. 내가 눈 안 떴을 때부터 봤어. 많이 이 가축이야, 많이 컸어.
어떡해, 너무 귀엽다.
너만 하다 이거.
애기 코알라, 아, 애기 캥거루인가?
여기 애기도 있네.
봐봐, 너도 봐봐, 이거.
싸운다.
어? 싸워?
얘는 엄청 어, 신딩신딩. 어, 엄마
너무 귀여운데 얘? 캥거루도 있어, 캥거루.
너무 귀엽다. 진짜. 쟤네 싸워서 난리 났어.
나가! 이러면서 막 밀어내는.
얼굴 때렸어. 때렸어.
귀엽지?
캥거루다, 캥거루, 캥거루, 캥거루. 캥거루.
다시 캥거루.
어, 저기.
근데 이거 되게 많이 주네.
안녕. 어머, 안녕. 먹이 줄까? 잠시만 기다려봐. 내가 뜯어서 줄게. 어, 알겠어. 잠시만. 어, 뜯어서 줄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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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 맛있어? 어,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맛있어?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. 애기가 들어있는 캥거루. 엄마. 애기는 자고 있네요. 육아로 힘드시죠? 알아요. 육아로 힘든 거. 애, 애기는 자고 있어. 애기가 발 내놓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? 오독오독 씹는 소리가 완전 에이에스엠알이네요. 조금만 더 드릴게요. 만져도 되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방송하옵니다. 어머, 지 혼자 막 다니네? 뭐 이렇게 지 혼자 다녀도 되는 건가? 어머, 어머. 응. 지 혼자 막 뛰어다니네? 어머, 어머. 어머. 베이비야, 혼자 다녀도 그렇게 돼? 엄마 뱃속에 쏙 들어가네. 근데 혼자 다닐 수 있으면서 엄마 뱃속에 쏙 들어가는 거야? 아이고. <laughs> 베이비도 이거 먹을 수 있니? 베이비도 이거 먹을 수 있어? 엄마 젖만 먹니, 혹시? 엄마가 먹니? 관심 없니? 아, 깜짝이야. 아! 여기.
이리 오너라.
우와.
이리 오너라.
그랬더니 번식이 엄청 일어났어요. 그 낙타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. 여기 오리지널은 아니고요. 낙타 고기.